안녕하세요. 리뷰 전문 미디어 더기어입니다. 오늘 리뷰로 선정된 제품은 벤큐의 눈이 편한 모니터 스크린바 아이케어 e리딩 램프예요. 벤큐 스크린바는 10여 년간의 아이케어 기술을 집약하여 만든 모니터 거치형 시력보호 LED 스탠드입니다. 벤큐의 아이케어 모니터 백라이트에 사용되는 플리커프리 IC 칩이 내장되어 눈을 피로하게 하는 미세한 깜빡임을 없앴으며, 눈의 피로를 가중시키고 멜라토닌 생성을 감소시켜 수면 장애를 유발하는 블루라이트를 국제전기기술위원회가 정한 안전한 수준으로 줄여 IEC 블루라이트 무해성 인증을 획득했다고 하니 소비자 입장에서 큰 신뢰감을 안고 사용할 수 있겠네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 제품에 대한 기능, 특징을 살펴보면 스크린바 상단에 주변 밝기를 감지하는 조도 센서가 장착되어 자동 밝기 조절 버튼을 활성화하면 자동으로 눈이 편안한 최적의 밝기로 조절해줘요. 듀얼 색온도 LED 광원을 채용해 2700K의 따뜻한 색부터 6500K의 차가운 색까지 8단계의 색온도를 지원하죠. 특허받은 클립 형태의 디자인은 별도의 나사 없이 모니터 상단에 장착할 수 있는 클립 형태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USB 포트를 연결하면 손쉽게 전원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벤큐코리아 마케팅팀 이상현 팀장은 이번에 출시한 벤큐 스크린바는 심플한 디자인과 직관적인 사용법, 사용자의 눈 건강을 생각한 기본에 충실한 프리미엄 제품이라고 밝혔는데, 이어 그는 시중에도 많은 시력보호 모니터 조명들이 있지만 무늬만 시력보호 기능인 경우가 많다며 눈 건강을 위한 스탠드를 찾는다면 LED 광원에서 깜빡임을 없앴는지, 블루라이트 발생을 줄였는지, 조도에 맞는 밝기를 설정할 수 있는지, 국제안전 인증을 받은 제품인지 꼼꼼하게 비교해보고 구입하는 것이 중요하다 라고 역설했어요. 또한 해외 직구로 구입하는 경우 벤큐 제품이라도 국내 AS가 불가하니 공식 판매점에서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한다 라고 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선 이런 부분 구매 시 참고하셨으면 해요. 기술이 발전되면서 우리의 눈은 모니터 화면에 하루에 거의 절반 이상 노출이 되고 있는데 그에 따른 좋은 방어막 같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